올드 스타일 핫초코랑 크루아상이랑 커피?
난 뭐 먹을까?
이렇게 보통 제일 많이 먹는 게 그 에스프레소 with 컵?
응.
아 뭐지? 밀크? 그걸 제일 많이 먹는다고 하던데.
꾸덕하네.
핫초코 먹으려면 여기로 오라고 하더라고. 가운데를 조금 가운데 쪽으로 가는 게 낫겠다.
가운데로 자르라고?
<laughs> 알아서 해봐. 과감하게 팍 해야 될 것 같아.
아씨, 이거 어려운데?
굉장히 차려입고 다들.
웨이터들?
카페치고 굉장히 격식 있는 곳이야.
저런 서비스 비용이 다 여기에 묻어있다고 보면 되는 거지. 다른 데보다 가격이 한 1.5배 정도 하는 것 같아.
And the weight of the roof is entirely onto this point of compression. It's because of that that you can build so much big windows into the walls.
Chaque œuvre est d'abord nettoyée avec une grande minutie, puis des
24년에 저게 다 완료가 됐고.
뭔가 올림픽 때문에 막 더 빨리빨리 하나?
retouches sont faites lorsque l'état de conservation le demande. Ces nettoyages et ces restaurations est en proie aux flammes.
아,
Sa charpente en bois et sa couverture en plomb sont anéanties.
아우, 어떡하니.
어때 여기?
와,
바토 버스네 저거.
바토버스?
저거는 비 안 맞겠다.
오, 그러네. 와, 여기 센 강변을 걷다니.
이렇게 저렇게 맥주를 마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 근데 우리 예전에 바토버스 탔을 때도 나 되게 부러웠어.
저렇게. 응.
사람들이 강변에 앉아서 이렇게 뭐 와인도 마시고 하는 게
응. 근데 우리나라도 그 한강변 문화가 잘 돼 있잖아. 근데 뭔가 좀 이 강이 넓다 보니까
강 폭이 더 좁아서 여기가 더 느낌이 더 아기자기한 것 같아.
이렇게 걸어 다니는 사람도 가깝게 볼 수 있고,
한강 막 무섭지.
막 차들이 강 주변으로 차들이 강변북로랑 88 올림픽대로 막 다리 다 쌩쌩 달리잖아. 여기는 되게 사람 중심으로 인도 느낌으로 돼 있고, 어떻게 보면 요런 게 그 석촌호수에서 이렇게 좀 조깅하는 그런 느낌이야.
음,
한번 봐볼래?
되게 추워 보이네.
<laughs>
그냥 머플러를 하는 한국 사람 같아. 파리지앵이 아니라.
조깅하는 사람들이 많네. 자전거 타는 사람들도 많고.
리얼 파리지앵.
우리나라 같으면 여기에 이렇게 운동기구들이 <laughs> 많이 있을 텐데.
운동기구? 다리가 아파요.
그래? 저기 띨르리 정원 가서 좀 앉아있자. 아유, 물이 떨어지기 <laughs> 시작하네.
아, 안 돼.
빗물이.
아, 제발.
여기가 이제 루브르입니다. 루브르 피라미드 앞에서 사진 한 컷?
오케이.
어? 보엔미인데? 아까 그게? 그 빵집이?
그래? 다 온 거야?
어. 아니 근데 이 빵집이 아닌데? 근데 여기 사람 되게 많네.
체인인가?
그런 거 같아.
여기 가볼래?
그래?
여기는 뭔가 앉을 자리가 있네.
어, 좋다. 진짜 빨리 가야겠다. 여기 있네. 뺑오 쇼콜라랑.
나 근데 아까 그 핫초코 먹어서 빼고쇼콜라 안 먹고 싶어.
그러네. This one? 아, yeah, for here. 이것도 먹어야 돼.
아니?
그래?
비를 피하러 온 곳인데 맛집이라니. 뭐 되게 따뜻하게 주네.
그냥 데워주는 거야.
자리가 지금 이렇게 자리 맡기가 너무 힘들고. 또 자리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 빵만 파는 데도 또 있잖아.
응.
좌석 없이.
근데 나는 이렇게 줄 서갖고 계속 주문을 하는 건 줄 알았거든, 앞에서. 근데 그냥 저 사람이랑 눈이 마주치면 그 사람이 주문을 받더라고.
근데 그냥 자기 앞에 있는 사람한테 음,
그리고 영수증을 줘. 이 영수증을 들고 있다가 저기 계산대 끝에 있는 계산대 가서 계산하고 음료랑 이거랑 같이 받는 거야.
음,
바닥이 진흙이니까 조심해. 여기 포장된 대로만 가야 돼.
이 초록색 의자에 앉아서 예쁜 사진 찍고 싶었는데 우리 여기 날씨 좋을 때 다시 와야 될 것 같아.
그래, 또 오면 되지.
여기를 이렇게 에밀리가 이렇게 여기서 친구랑 앉아서 얘기하고 그랬던 거 같아.
응. 응.
이 아이는 뭐지?
유준이 같네.
<laughs> 오빠 거기가 더 진흙이다 이거.
<laughs>
<laughs> 아니 너무 웃겨. 멍멍이 보고 유준이가.
아니 표정이 눈이 처져갖고 쟤도.
인간 리트리버랄까? 봐봐, 여기서 이렇게 딱 찍으면 이쁘겠지?
응. 날만 좋으면 어딜 가도.
맞아, 어디든 예쁜 곳이야.
날씨가 다 했다는 말이 뭔지 알겠다.
그치?
날씨가 다 <laughs> 망쳤다. 그것의 반대말.
아, 저기 또 앞에 귀여운 애기 온다. 어떡해.
아유, 저 공 들고 오는 거 봐.
아유, 세상에.
와, 사람 너무 많아.
들어갈까?
응.
트리가 있어. 아, 귀여워.
유준이 주면 여기서 또 안아주고 가겠다.
와, 그니까.
안아줘, 안아줘. 인형만 보면 다 안아주고.
귀여워.
샤넬.
우리나라는 이런 데 들어가려면 줄 서야 돼. 대기해서 걸어놓고 들어가.
저기 막 티파니도 그냥 저기 막 그 골든 듀 이런 것처럼 저기 나와 있네. <laughs> 어? 닫아놨어. 못 나가게.
여기로만 나가는 건가? 아니면 여기는 원래 닫힌 문 아닐까?
아, 여기 아니 아예 막아놓은 것 같아. 태풍 때문에. 저기 보이는.
뭘 다 뽑아놨네.
이거 에르메스 아니야?
맞아, 여기 빈티지 그게 있더라.
8200이네. 되게 옛날 디자인이다.
오케이. 오케이.
뚜루 에펠. 안녕, 오랜만이야. 잘 있었니?
우리 그동안 두 아이의 엄마가 됐어.
<laughs> 빨리 지나.
One veal steak, one salmon, drinks, two glasses of one.
응? Just one. Yeah, yes, president.
No problem. No. 유준이처럼 짠! 유준이 꼭 짠! 이러잖아. 에스카르고가 먼저 나왔어요. 오랜만에 먹어보네.
근데 이렇게 요 안에 들어있는 거는 처음 먹지 않나? 아닌가? 한 번 먹었었나?
아니야, 우리 전에 파리 왔을 때 먹었잖아.
근데 그때도 이렇게 요렇게 들어있었어?
어, 그 뺏어 먹었었어.
근데 이렇게 안 뺏어 먹는 데서도 한 번 먹지 않았나?
그거는 한국에서 먹은 거 아닐까?
한국인가? 맛있네.
맛있어.
내 스타일은 아닌데.
야, 오빠 그때도 그랬어. 약간 비리다 그랬어. 맛있어.
그래? 다 먹어, 나머지.
다 먹으래. 그때도 이랬어.
<laughs> 이거 안 먹으면 바보 막 이런 거 아니야?
<laughs> 송아지 스테이크.
맛있네.
맛있네? 와인 마시는 거 너무 부럽다. 송아지 스테이크랑 정말 잘 어울려. 많이 드세요. 가이드 하느라 고생했어.
아이, 뭐.
어떻게 그렇게 웃냐?
진짜 귀여워.